지금부터 박서진길 선포식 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내빈을 소개드릴 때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먼저 새로운 시작, 행복도시 사천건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시며 우주항공청 연내 설립과 박서진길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박동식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민의 목소리를 시정에 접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시는 윤행근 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현철 경상남도 농해양수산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철규 경상남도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동한 의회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정하 행정관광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재석 건설항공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임봉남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정웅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서진길 명예도로 선포식에 큰 역할을 하신 사천시 주소정보위원회 위원님들 참석하셨습니다. 정대한 사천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병태 사천 문화재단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년 사천시 주민자치위원회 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유동연 전국 이통장협의회 사천시 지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현호 바르게 살기 운동 사천시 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상규 변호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이분만큼은 여러분들의 함성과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오늘 싹 다 오셨습니다.
가수 박서진과 함께라면 전국 어디라도 함께하시는 팬클럽 답배 서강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인공인 사천 시민들과 박서진 팬 가족 여러분들 함께 소개드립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수 박서진길 명예도로는 사천시 홍보대사이기도 하고 기부나 봉사활동으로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선포식 계기로 사천시가 우주항공도시로 관광도시로 더욱더 활성화되고 아울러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시민들의 마음을 담아 있습니다. 오늘 개최되는 박서진길 명예도로 선포식은 가수 본인뿐만 아니라 시민 팬들과 함께하는 행사로 진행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조각 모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윤행근 시의회 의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서진길을 시작점입니다. 시작점에서 박서진길 선포문과 안내판을 설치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하나하나 이렇게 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강종철 용궁수산시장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삼천포 용궁수산시장 삼천포항을 중심으로 형성된 오십 년의 역사가 쌓인 어시장으로 이백육십팔 개의 상인 매장과 주차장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용궁의 테마로 한 통합 브랜드와 체험결합형 시장이며 다채로운 문화 공연 행사 운영과 다양한 하루 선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로 정철자 삼천포 전통수산시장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삼천포항을 중심으로 형성된 수산물 전문 재래시장으로 용궁수산시장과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규모는 적지만 편이지만 깔끔한 환경에 다양한 수산물 판매하고 있으며 삼천포 앞바다에서 잡아올린 싱싱하고 다양한 수산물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수산 전문 전통시장입니다.
네 번째로 전영수 청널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청널공원은 수산시장 인근의 공원으로 상갱이를 닮은 수직 엘리베이터와 스카이브릿지가 설치되어 있으며 야간경관의 조명 설치로 사천 앞바다의 아름다운 전망을 조망할 수 있는 언덕 위에 하얀 풍차와 함께 멋들어진 야경이 아름다운 공원입니다. 다섯 번째로 김현철, 임철규 도의님을 모시겠습니다. 삼천포대교 공원에서 동쪽에 위치한 대방진구랑의 왜구를 막기 위해 설치한 군사 항구이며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의 수군기지로 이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백 년의 팽나무와 소나무가 어우러진 숲 쉼터가 잘 조성되어 있고 바다의 향기와 작은 배들이 어우러진 자그마하고도 아름다운 항구입니다. 여섯 번째로 한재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사천바다 케이블카 해상 위를 지나며 중간 역사의 아쿠아리움 등을 있으며 각산 정상에 오르면 한려해상국립공원의 경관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정상 부근에서 봉화대가 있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대륙 쪽 지리산이 보입니다. 낮에는 바다와 산의 조화를 이루는 풍경에 빠지고 저녁에는 아름답게 빛나는 조명이 검은 바다와 하늘, 도시의 불빛과 어울려 다양한 야경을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 대교공원에서 가수 박서진의 노래 일명 삼천포 아리랑인 아버지의 바다 노래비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이성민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아라마루 아쿠아리움 사천바다 케이블카 중간역사 위치하며 대관람차, 회전목마 등 놀이시설이 있으며 인간과 동물의 교감을 만들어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서강선 팬클럽 달빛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사천바다 케이블카 자연휴양림의 각산 일원 편백숲에서 조성되어 있으며 숙박시설과 야외에서 캠핑이 가능한 야영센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편백숲을 가로지르는 숲속 산책로, 숲놀이터, 물놀이장 등이 부대시설이 조성되어 있어 피톤치드 가득한 산림욕 즐길 수 있으며 도심 속의 빠른 일상 잠시 벗어나 자연휴양림의 산림욕을 즐기며 지친 심신을 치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아홉 번째로 김맹곤 산불령 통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산불령항은 실안동 서쪽 끝에 위치한 작은 어항으로서 전국적으로 유명한 낚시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볼락, 문어, 쥐노래미, 바지락 등이 유명합니다. 낙조가 아름답기로 유명한 실안낙조 전국 구 대 일몰지 중 하나이기도 하며 해질 무렵 해안길을 따라 산책을 하거나 드라이브를 하다 아름다운 낙조를 보는 포인트이기도 한 항구입니다. 마지막으로 금객숙 실안동 운영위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노을빛 공원의 박서진길 끝 지점이기도 한 작은 공원입니다. 노을빛 카페의 거리 한 구간이기도 하며 공원의 이름처럼 노을이 아름답기도 하고 한려해상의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인근에는 노을빛 카페 거리에 밀집된 거리가 조성되어 있으며 식사와 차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뒤로 돌아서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한 장 한 장이 박서진 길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기념 촬영을 하고, 예.
박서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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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서진!
자, 우리 시장님 박서진 가수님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박서진 길 조각 모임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빠질 수 없는 마지막 조각 모임이 남아 있습니다. 박서진 길 마지막 조각 모임을 완성해 주실 분을 모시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이기도 한 장구의 신 박서진님을 만나보고요. 박서진 길 기획하고 만드시는 박동식 사천시장님을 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체 촬영.
자, 내빈께서는 잠깐만. 조금 전에 감 질르신 분은 감을 좀 안 질러주시고 듣기가 거북합니다. 자, 우리 내빈들께서는 뒤로 물러나 주시고 시장님과 박서진 군은 앞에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내려가시면 안 됩니다. 뒤에 서주십시오. 이렇게 목소리를 크게 했는데도 내려가시다니. 여섯 분, 여섯 분. 박서진길 시장님께서 직접 낭독을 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동식 시장님과 우리 가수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서진길 선포문. 이 길은 세상에 선한 영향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고 삼천포 바다를 보며 가수의 꿈을 키우고 자라 마침내 꿈을 현실로 이뤄낸 장구의 신 가수 박서진을 기념하는 길입니다. 이곳 한려의 수려하고 아름다운 경관은 박서진의 맑고 고운 목소리와 닮았으며 와룡산의 기운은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보듬은 박서진이 가진 천상의 목소리와 함께합니다. 이에 사천시에서는 삼천포 용궁수산시장부터 노을빛 공원까지 오 점 팔 킬로미터 박서진 길로 선포합니다. 박서진 길 선포로 계기로 우리 우주항공도시 사천시와 가수 박서진의 명성이 대한민국을 넘어 K-트럭으로 전 세계를 향해 퍼져나가길 바라며 이 길을 찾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의 기운이 함께 넘쳐나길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 사천시.
선포문은 시장님께서 가수 박서진에게 전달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박서진 길 완성됨을 선언하겠습니다. 선언은 우리 시장님께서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배에 힘 딱 주시고요. 선언합니다. 그러면 삼천포가 터지라, 사천이 터지라 외치겠습니다.
박서진 길이 완성됐음을 선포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 가수 조금 조용히 좀 하세요, 이 양반들. 아까 감질이신 분은 지금 우리 박서진 군의 오늘 소감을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그 박서진길 선포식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태어나서 자란 곳에서 박서진 이름을 따서 길이 만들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길을 만들 수 있음에 허락해 주신 사천 시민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앞으로 더 사천을 홍보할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말도 진짜 잘한다. 이제 잘하죠? 네. 다음은 용궁수산시장 상인회에서 박서진길 선포를 기념하는 감사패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용궁수산시장 강종철 대표님께서 앞으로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와주시고. 감사패 장고이신 가수 박서진 기하께서는 사천시의 소상공인들을 위한 홍보활동과 다양한 공헌활동으로 지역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박서진길 명예도로명 선포식에 점하여 그 뜻을 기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상인들의 소망을 담아 이 패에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일 삼천포 용궁수산시장 상인회 일동. 다음은 박서진님의 선포식을 준비해 주신 시장님과 우리 박시선 우리 시장님에게 꽃다발을 전달했습니다. 우주항공도시 사천을 전국으로 넘어 세계를 알리고 트롯 가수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K-트롯으로 전 세계적인 가수로 계속 성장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조각 모임을 참여해주신 분들께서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깜짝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수 박서진 군은 평소에도 기부와 봉사를 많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사천시 인재육성장학재단에 지금 내가 일십백 세고 있습니다. 천만 원과 희망나눔 사천 천만 원을 기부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장학금 전달은 시장님과 의장님에게 직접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제 첫 행사기 때문에 천만 원이고요. 내년에는 제가 볼 적에는 일억 정도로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대로 찍어주시면 돼요. 잘 찍으시면 됩니다. 다 찍었습니까? 예, 지금 요 앞에 사진 찍는 분들은 개수를 하나, 둘, 세 개 빼기 절대 못 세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다 들어가 주셔도 됩니다. 자, 가수분만 계시고요. 자, 오늘 우리 시장님, 아우 정말 의장님 너무도 고생 많. 그리고 시장님, 시장님하고 의장님은 계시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 시장님이 기분이 억수로 좋습니다. 오늘 정말 오신 분들에게 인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시장님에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먼저 제가 우리 팬클럽 여러분들께 지난 사월 이십삼일 날 삼천포항 수산물 축제 때 이 자리에서 박서진길을 하겠다고 약속했죠? 예, 오늘 약속 지켰죠? 예, 오늘 박서진길 선포식에 함께하기 위해서 사천시를 찾아주신 팬클럽 여러분과 우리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박서진 가수는 대중으로부터 많은 인기와 또 전국으로 스타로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보시다시피 평소에 기부문화와 봉사 등으로 선행적인 활동을 펼치면서 훌륭한 우리 지역 가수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박서진 길은 본인의 아름다운 심성과 고운 목소리를 따라서 우리 사천시의 대표 관광 명소로 이루어졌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시켜드렸듯이 삼천포 용궁시장에서 노을비까지, 노을공원까지 여러분 한번 걸어보시면은 사천시만의 매력을 충분하게 느낄 수 있고 많은 추억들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이런 선포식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뛰어넘어 박서진 가수가 세계적인 트롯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성원 보내주시겠죠? 예, 우리 사천시도 적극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사천시를, 사천시민을 대표해서 윤행근 의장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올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또 우리 사천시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시장님이 상당히 복이 많으신 분입니다. 오늘 비가 올까 싶어서 노심초사하셨는데 이렇게 좋은 날씨를 어, 같이 이렇게 좋은 공기 속에서 행사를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합니다. 시장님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몇 자 적어왔습니다. 예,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행사에 참석해 주신 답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오늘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 우리가 사랑하는 장구의 신 박서진 가수의 이름을 딴 명예도로 선포식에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오늘의 선포식이기까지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사업을 추진해 주신 박동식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친애하는 시민과 박서진 팬 가족 여러분, 다들 잘 아시다시피 박서진 가수는 화려한 퍼포먼스와 매력적인 목소리까지 뛰어난 트롯 가수로서 어느 하나 빠짐없는 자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재단, 학교, 병원 등 도움이 필요한 여러 곳곳에 많은 기부를 하며 공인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는 게 어떤 모습인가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조성되는 박서진 길이 우리 자랑스러운 박서진 가수가 나고 자란 고향 이곳 사천을 찾아주시는 팬과 관광객 여러분께 익숙하면서도 또 한편 새로운 즐거움을 안겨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박서진 길을 찬찬히 돌아보시며 용군 수상시장에서 싱싱한 횟감도 맛보시고 삼천포 대교공원에서 시원한 바다 풍경도 눈에 담아보시고 실한 노을을 배경삼아 차 한잔의 여유까지 우리 사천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느끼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무쪼록 다시 한번 행사 준비로 고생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사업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멋진 말씀을 해주신 우리 시장님과 의장님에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